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준비한 컨텐츠 바로 하이픽셀 스카이블럭 컨텐츠 준비해요. 자, 오늘 준비한 거는 바로 무엇이냐, 오늘도 한번 템 리뷰 뭐 하나 하려고 가져왔는데요. 오늘은 뭔가 막 이런 무기, 그런 뭔가 내가 강력해지는 게 아니라 편의성과 관련된 여러분들이 좀 더 이 하이픽셀 스카이블럭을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 리뷰입니다. 바로 무슨 아이템이냐, 이 하이픽셀 스카이블럭의 스마트폰이라고 볼 수 있는 이번에 크림슨 아일 업데이트 되면서 새로 나온 이 아비폰이라는 거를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 아비폰에 관해서 이렇게 많이 막 다룰 게 없고 정말 약간 심플한 기능인데 정말 정말 좋은 능력이거든요. 딱 이제 스마트폰이라고 보면 되는 거기 때문에 오늘 바로 이 아비폰 짧고 굵게 어떻게 쓰는지 사용법부터 그냥 이런 거 그냥 한번 써보는 것까지 해서 오늘 짧고 굵게 한번 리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아비폰을 얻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려야겠죠. 아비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크림슨 아일로 와서 특정 지역으로 가서 특정 NPC한테 구매를 하면 되는데요. 일단은 어디로 가느냐? 일단은 이 메이지 지역 쪽으로 가줘요. 이것도 메이지 지역 쪽에 있더라고요. 이 버섯소들 있는 숲을 지나서, 버섯소들이 있는 숲을 지나서 여기서 요렇게 여기로 가줍니다. 이제 좀 크림슨 아일 하신 분들은 대부분 이제 지리를 조금 어느 정도 익히셨겠죠. 여기서 이제 여기로 꺾어서 가서 근데 바바리안 세력분들 조심하셔야 돼요. 저 가드를 되게 조심해야 돼. 가드가 아니면 봐봐, 가드가 막 나 쫓아와. 가드가 막 나 쫓아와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그런 다음에 여기 이렇게 뱅크 표지판이 있잖아요. 뱅크 표지판, 이 뱅크 쪽으로 가줍니다. 그리고 또 가드가 있어요. 바바리안으로 참 살기 쉽지 않죠. 그래. 여기 뱅크에서 잠깐만. 메이지 가드 이거 참 바바리안으로 살기 쉽지 않아요, 여러분들. 여기 보면은 여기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잖아요. 저는 뱅크 한쪽인데 여기서 그냥 둘러서 삥 둘러서 가면 요렇게 이런 NPC 친구가 하나 있어요. 이 친구한테 말을 걸어 보면은 이 친구가 이제 이렇게 아비폰 샵이거든요. 이 아비폰 샵에서 아비폰 종류를 이렇게 여러 가지 팔고 있어요. 이렇게 98만 5천원짜리부터 9,850만원짜리까지, 그리고 메이지 가드가 저를 공격하네요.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돌아가면은 이렇게 이 친구가 있는데, 이 친구한테 요거 아비폰 X 플러스만 먼저 사보도록 할게요. 요거 어차피 요거 스페셜 에디션은 어차피 해봤자 뭐 없는 것 같고, 요거 딱 싼 것만 오늘에서 확인해보겠다. 왜냐면은 싼 거에도 어차피 기능은 다 있거든요. 이제 우클릭을 해보면은 no contact, 요거를 이제 그러면 NPC들한테 가서 그걸 해줘야 돼요. 일단은 이제 이렇게 이거를 샀으면은 뭔가 그냥 친구 추가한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또 NPC들한테 말을 걸어서 이 아비폰에다가 친구 추가를 해줘야 돼요. 먼저 일단 제가 해볼 거는 그건데, 먼저 자주 쓰는 애들 먼저. 어차피 지금 제가 다 이 가장 기본, 가장 싼 거에서 넣을 수 있는 거는 최대 5가지밖에 없거든요. 현재 지금 등록할 수 있는 NPC는 최대 이제 20마리 정도 이렇게 지금 위키에 나와 있거든요. 꽤나 많은데 일단 이 친구 슬레이어하는 이 친구한테는 무조건 이거 교환해줘야죠. 자, give item. 오케이, 좋아요. 자, 이러면은 이제 이 친구한테 바로 이렇게 연락을 할 수가 있다. 여기서 전화해서 딱 이런 식으로. 이게 약간 되게 여러 가지 애들을 넣을 수가 있어서 되게 편리해요. 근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거 보셨다시피 얘가 원하는 특정 아이템이 있어요. 특정 아이템이 있어가지고 이 아이템 값이 꽤나 비싼 것들도 존재를 한다. 그리고 제가 이제 다음으로 물어볼 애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필요로 하거든요. Cat flower. Cat flower면은 당연히 누구다? 이 cat 친구겠죠. 이 친구 많이 쓰지는 않지만, 자, 이 친구도 일단 추가는 해줄게요. 따란. 오케이, 추가됐죠. 이렇게 cat도 추가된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다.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정말 능력은 뭐 별거 없어요. 그냥 이렇게 한 다음에 전화 되는 거예요. 네, 이렇게. 그리고 이 친구한테도 조금 하고 싶은데 이 친구는 제가 하려고 했거든요. 근데 이 친구가 좀 원하는 게 만만치 않아. 예, 이 친구가 돈을 3,200만 원을 원해요. 저런 친구랑 친구 추가할 필요 없죠. 예. 저런 거를 보고 보통 우리는 양아치라고 부르기로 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런 친구랑은 예. 친구 추가를 할 게 없죠. 아무튼 이런 식으로 친구 추가를 할 수가 있는데, 이제 자, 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마 화면에 나오고 있을 거예요. 대충 이런 애 넣을 수 있거든요. 뭐 빌더 같은 친구도 넣을 수도 있고, 뭐 기타 여러 이 크림슨 아일에 있는 NPC들부터 해가지고 그 퀘스트 받는 애들, Dwarven Mine quest 받는 친구도 이렇게 존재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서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게, 여러분들이 필요에 맞게, 내가 요 NPC를 좀 자주 쓴다, 요 NPC 어디서든 이 NPC를 쓰고 싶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을 조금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마도 제 예상으로는 요거는 아마도 더 NPC 종류가 추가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왜냐면 여기서 좀 더 약간 어디서든 쓸 수 있으면은 좋은 NPC들이 되게 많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요런 것들은 조금 더 늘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저는 해봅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아주 짧은 영상, 이 아비폰에 관한 영상은 일단 여기까지였고요.
나머지 등급들도 제가 한번 써보고 싶었다만 나머지는 너무 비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이제 돈 많으신 분들은 비싼 거 한번 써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걷다가는 이제 Music 디스크랑 뭐 틱택토 게임이나 그런 것까지 할 수 있는 걸로 알거든요. 그 때문에 뭐 음악을 듣고 싶다든지 아니면 뭐 미니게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더 거금을 들여서 하시면 될 것 같고, 제 생각에는 솔직히 그냥 기본 이 98만 5천원짜리 대부분의 이제 유저분들은 요거만 쓰셔서 내가 딱 필요한 거 5가지 따다다다닥 넣어서 사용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일단 그래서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번 해주시면 감사했고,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이렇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, 빠바이.